이쪽이 제가 이제 주차할 공간인데요. 여기가 조명이 없어요. 그래서 밤에 항상 너무 어두워서 요거 태양광 조명 있죠? 네, 요거 작은 거 하나를 어제 사왔습니다. 요거는 싸요. 네, 요거는 쌉니다. 저거는 비싼데 저거는 제가 살 때 150달러인가 뭐 그렇게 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형태가 저렇게 생겨서 그런 것 같고요. 그리고 밝기도 쟤는 좀 밝고, 뭐 아무튼 얘는 와트도 200와트고 좀 작아요. 요 녀석은 3만원? 28,000원? 그 정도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달아가지고 조명을 좀 비칠 수 있도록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쯤에 이렇게 달면 되겠죠? 위에다 달까? 여기다 이렇게 달까 봐요? 위에다 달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다. 잠깐만, 일단 이렇게 놓고, 해가 저쪽에서 떠서 한 2시 되면 여기가 그늘진단 말이죠. 그러니까 한 요쯤에다가 태양광 판을 달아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판때기 먼저 달겠습니다. 요렇게 했고요.
해가 이쪽이 가장 강한 때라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저 입구 쪽 것도 같은 방향이에요. 일단 이렇게 켜지고 너무 밝을 필요는 없으니까 어둡게 해놓고 밝게 어둡게 그리고 오토. 그러면 이제 해지면 뜰 겁니다. 여기 센서 있죠? 이렇게 태양판 하나는 또 설치 끝냈고요. 저희가 작년 10월 달에 끄라비 갔다 오고, 그리고 작년 겨울 12월 달에 저희 형 결혼식 때 한국 갔다 오고, 그리고 지금 9개월 동안 놀러를 간 적이 없어요. 그래서 10일 날 떱이랑 저랑 제 친구 커플이랑 해서 태국 끄라비로도 여행을 갑니다. 그래서 오늘 내려가서 떱 뭐 필요한 거 이것저것 좀 사고, 근데 지금 떱이 살이 많이 쪄가지고 기존의 옷들이 지금 안 맞아서 그것도 좀 걱정스럽긴 한데, 일단은 살이 찌든지 말든지 제가 신경을 안 쓰는 이유는 어쨌든 저희도 떱꼬마의 2세를 계획을 하고 있어서 건강해야 되잖아요. 스트레스 최대한 안 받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하고 그러면서 지금 2세를 준비 중이라 살이 쪄도 오히려 좋습니다. 저는 다 필요 없고 떱이 무조건 건강해야 되거든요. 저 정도 살찐 거 가지고는 뭐 비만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떱이 살이 좀 많이 쪘죠. 아무튼 조금만 있다가 시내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산지앙입니다. 중국 단지고요. 떱떱이 캐리어 좀 하나 사야 돼서, 캐리어가 손잡이가 고장났는데 제가 쓰던 게 있어요. 있는데 그게 이제 색깔이 남색이라 남자 거 같다고. 그래서 떱떱이 좋아할 만한 거 뭐 이런 거 있죠. 뭐 한 2만원 3만원이면 산다고 해서 캐리어 하나 사러 왔습니다. 뻥 해봐 라인라인에 떱떱이의 취향을 한번 보시죠. 아, 그리고 저희가 태국 가는 거는 우돈타니에서 방콕에서 끄라비로 가고요. 인당 왕복 14만 5천원, 그 정도입니다. 엄청 싸죠? 이 동남아에 살면 동남아 여행이 굉장히 저렴해요. 그런 장점이 좀 있죠.
그리고 지금 뭐 태국은 관광객이 없어서 물가도 많이 싸졌다고 하니까 아마 싸게 다녀올 수 있을 겁니다. 기내용 캐리어 사야 돼서 그건 안 돼. 뭐 니 해야 되니.
นี่บ่แม่นอันนี้อย่าลิ้น
니 다이?
อันนี้ carry on
비행기 캉나이 빠이 다이 해야 돼.
ตอนนี้เล่นแน่นอยู่
좀 좋은 걸로 해봐. 요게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이잖아요. 각진 게. 기왕 사는 거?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야, 이거 짭을 무슨 샘소나이트보다 비싸게 팔아?
600,000.
얘는 또 갑자기 혹센이야? 아이고.
เจ้าเอาคนละล้านสองให้ก็ได้
안돼 안돼. 너무 비싸. 뭐.
เท่าไหร่เจ้าเคยซื้อเท่าไหร่เจ้าเคยซื้อเท่าไหร่บอกเพิ่มกันได้
똠똠 아우냥.
เอาล้านหนึ่งมาไปเอา
응?
ตัวนี้รุ่นดีล้านหนึ่ง
짱널?
ตัวนี้400,000นะบ่
갑자기 가격이 3분의 1이 됐죠? 150만, 250만 깁이면 가격이 14만원, 뭐 16만원 막 이런 거예요. 그래, 샘소나이트에서 사는 것보다 비싸면 말이 안 되지. 왜 사기를 칠라 그래. 산지앙이 이런 곳입니다. 가격을 굉장히 후려쳐야 돼요. 어차피 저기 중국인들한테 물건을 떼다가 중국인들 대상으로 장사를 많이 해서 눈탱이가 생활화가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. 보셨죠? 150만 깁, 250만 깁 하더니 뭐? 얼마?
500,000.
갑자기 <laughs> 50만 깁 됐죠? 저따구로 장사하면 안 돼. 아이고. 아, 뭐 많죠? 예, 전기 오토바이 여기서 또 팔고요. 그 전기 자전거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여기서 많이 팝니다. 이런 거는 저기 이제 내구성 따지지 마시고 장난감식으로 가지고 노실 때 살만하죠.
นี่กับนั้น똑같아요.
아, 저기랑 여기랑 같다고? 주인이? 어? 어? 뻥 해봐, 똠똠아.
응? 니시니 응암이네.
หลายสี
이거 냐이 뭐.
ตัวน้อยว่ะ ตัวนี้ก็มันใหญ่เลย ตัวนี้กล่องล้อ ใหญ่
노이. 시니 응암이네. 똠똠아. 뭐?
เมียนะจ๊ะปวดอันนี้กล่องล้อมันจะใหญ่บ่คือ ตัวรุ่นกล่องล้อน้อยก็มีนี่
กงล้อใหญ่เด้ ตัวนี้
ตัวนี้รุ่นดีเลย นี่มันจะใส่โลดเป็น 4-5 ปีก็บ่มีอันนั้นแตกบ่มีขาดอันนี้นะ ก้านใหญ่
ตัวนี้ก้านมันใหญ่เด้ อันนี้นี่ก็จินโจ้เด้
อันนี้ก้านใหญ่
똠똠이가 요런 거 할 때 조금 소극적이에요. 얼마야?
ตัวนี้นะ ตัวนี้จะเอา ตัวนี้สูงๆ เขาจะ 500,000 ตัวนี้สูงๆ เขาจะล้านหนึ่ง ตัวนี้นี่ 500,000 ตัวนี้ตัวดี
ตัวนี้คือกล่องล้อนี่ที่เราบอกได้เมื่อกี้นี่แหละ ตัวนี้
니 500,000, 니 500,000.
โอ้ ตัวนี้บ่ได้ ตัวนี้ของดี ตัวนี้สูงๆ เขาจะ 900,000 ป้าก็ว่าล้านแปดเด้ ป้าก็ว่าล้านแปดเด้
ล้านแปด 2 ล้าน 2
ได้เท่าใด
ค่ะ เขาจะล้านหนึ่ง ล้านหนึ่ง ป้าก็ว่าล้านแปด
ได้ที่ไหน
네.
อันนี้จินโจ้เด้ นี่จินโจ้ของดี นี่ล้อมันบ่ใหญ่ๆ เด้ นี่ ถ้าว่าเขาเทนจะฟังนะนี่ นี่
100만 깁에 준다는 건데 100만 깁이면은 정확하게 68,000원이에요. 싼 게 아닙니다. 비싸. 700,000, 700,000.
เอา 800,000 ซะ
700,000, 700,000, 700,000. 700,000에. 그래도 아마 비싸게 사는 걸 거예요. 똠똠 혜태. 똠똠이가 분홍 색깔을 좋아해서. 그거 해? 네가 좋아? 니?
นั่งได้บ่ นั่งได้ นั่งได้ บ่เป็นหยัง นั่งได้ ล้อมันส่งไปตามกระแทกได้อย่างสบาย
<laughs> 그래, 그거 해.
ล้อมันนอนดีเลย
네, 저거 70만 깁에 샀습니다.
ล้อมันส่งไงสบาย
싸진 않은 거예요. 네, 더 깎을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50만 그 정도가 적당할 것 같기도 하고 더 쌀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요걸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60만 그랬더니 인상을 확 쓰네. <laughs> 그래서 그냥 <laughs> 70만 깁 줬어요. 됐지 뭐. <laughs> 요런 데 오면은 똠똠이가 철면피를 딱 깔고 좀 해야 되는데 어려워해. 응? 가봐. 아니, 잘 굴러만 가면 돼. 어차피 뭐 이거를 영구적으로 쓸 생각도 없고요. 단기성으로 요럴 때 한두 번씩 쓸 때 뭐 한 2, 3년만 써도 뭐 만족합니다.
그러니까 요거를 왜 여기서 사야 되냐면요, 정품을 정가 주고 살 수 있는 데가 없어요. 그러면 굳이 태국을 건너가서 사야 되거나 한국에서 주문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죠. 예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요렇게 사는 거거든요. 선택지가 없어요, 선택지가. 아무튼 캐리어는 샀고, 예, 덤 사촌동생 집에 잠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막막 막막 막막. 이건 색깔 응합이다, 야. 어?
응.
이거.
ເບິ່ງມານີ້
야, 나는 깜댕이 돼가지고.
ໄດ້ຢູ່ສີນີ້ ຄັກຄິວ
어? 니 해야지.
ຕະເກຍ
어. 핑크. 남자는 핑크지.
ເອີ ກໍງາມຢູ່. <laughs> ໂອ້ຍ
오늘 여기인 이유는요, 저희가 없는 동안, 예, 저기 사촌 동생이랑 동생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자고 아침 저녁으로 마오 밥 주고 똥 치워주고 그런 거를 좀 해줘야 돼서, 예, 그거 좀 부탁하고 키도 주고, 예, 그러려고 잠깐 들렸어요.
ສີນີ້ບໍ່ມັກ.
마오가 없으면 도둑놈이 침입하는 것 때문에 그래도 마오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크거든요. 사람이 오면은 좀 지저대긴 하니까. 그래서 마오를 여기 데려다 놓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, 그래서 집에 마오는 두고, 예, 요 두 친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한 5일?
ນີ້ຕະເກຍ
5일에서 일주일 정도, 예, 마오랑 집을 좀 봐줄 겁니다. 누가 수영장을 작살내었는가?
ມັນອອກມາແຕ່ໃສ?
응? 도대체 누구야? 마오야, 린스야?
ຢູ່ໃສ?
어? 니구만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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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.
ບໍ່ ບໍ່ອອກມາ. ໂອ້ ເກັ່ງໆ.
어?
ແຕ່ວ່ານີ້ ອ້າ ເມົາ.
아니.
ມຶງມາ ມຶງມາ.
아, 이거 호수가 일로 들어와 있었어? 이거 왜 내 일로 내놨는데. 아, 이 물은 제가 물 뺀다고 호수 담가놨던 게 예, 갑자기 빠졌는데 이게 일로 들어와가지고 일로 다 기어 들어갔네.
이리 와. 이리 와, 해지.
뭐 아무튼 이건 문제가 없는데, 아이고 우리 마오가 덤덤이가 고생고생해서 해놓은 거를 또 다 작살을 내놨네. 이거. 네, 여기도 저기 너무 선명한 마오 발자국. <laughs> 에이, 너무 너무 선명해 마오야. 이거는 저기 반박이 안 돼.
이리 와. 이리 와.
혼나라 혼나.
앉아. 이리 와, 앉아.
야, 너는 혼나라 혼나.
앉아. 니 왜 했어요? 안 되지? 안 되지? 알아? 왜? 응?
야, 똠똠이 스트레스 주지 마, 엄마!
아, 또 난 방금 나. 왜, 마오?
이것도 그늘이 너무 빨리 지네요. 한 저까지 빼놔야겠는데? 벌써 그늘이 졌네요. 지금 5시 반. 아, 해가 질 때가 되긴 했구나. 아무튼 뭐 밤에 켜지는 거 좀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처음 제대로 충전이 된 거기 때문에 켜지는 거 좀 볼게요. 요거를 쭉 해놓긴 했는데 이거를 마오가 과연 가만둘지 모르겠네요. 네, 뭐 오히려 점프를 뛰어서 넘어가는 거 아닌가. <laughs> 어이구 이놈아, 꼬리는 왜 흔들어. 아무튼 해가 지고 있으니까 요 지금 담장 조명들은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. 얘도 들어올 거예요. 그러면 네, 오늘 새로 설치한 녀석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켜졌네요. 뒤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정면이긴 하다. 이걸 좀 내리긴 해야겠네요. 너무 저기 전광판인데? <laughs> 안 꺾이네요. 저거는 벽에다가 다시 위치 조정해야겠네요. <laughs> 달 때 좀 불안하긴 했어요. <laughs> 아니, 어둡게 하니까 괜찮은데 뭐. 눈뽕 없는데? 이게 지금 어둡게 해놓은 거거든요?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벙해봐. 이게 카메라로 볼 땐 그런데 이게 지금 밝은 거거든요? 이거는 눈이 좀 아파요. 이거 괜찮은데? 이래놓으면? 아래로 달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만나요. 오늘 땀땀 바이바이.
마오 뭐해?
양해역에나 니 주세요. 니.
공놀이 하자고?
해도 해라.